택하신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됨은 무엇입니까? 택하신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됨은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인데, 이로써 그들은 영적으로나 신비하게, 그러나 참되고도 나뉠 수 없이 그들의 머리와 남편이신 그리스도에게 결합됩니다. 이 결합은 그들의 효력 있는 부르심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무형교회의 회원들이 얻는 유익에 대해서 받았, 배웠습니다. 무형교회 회원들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아주 복된 특권을 누린다고 했죠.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무엇이냐 하는 것이 우리가 오늘 요리문답에서 배울 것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오고 신적 능력으로 성취됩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것은 온전히 하늘로부터 오는 선물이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죽음의 형벌을 대신 받아주셨습니다. 그러자 성부께서는 은혜 언약의 유일한 중보자로서의 그의 순종 까닭에 예수님을 만물 위에 두셨습니다. 즉 만물을 예수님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구속은요, 우주적인 사건이에요. 전 우주적인 사건입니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 그러므로 당연히 우리도 예수님께 복종해야 되죠. 또 성부께서는 예수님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이제 골로새서와 에베소서의 세계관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만물 위에 교회, 교회 위에 예수님. 예수님은 만물을 다스리시지만 그 사이에 교회를 두셔서 친히 교회의 머리로서 다스리시고 우리를 통하여 만물을 대리통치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만물 위에 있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그분의 지체가 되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특히 성부 하나님께서 복종하게 하시고 삼으셨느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분의 계획이 온전히 실행된 것에 의해서 우리가 혜택을 누리는 것이죠. 그 그리스도의 연합을 위해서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선행을 쌓고 공로를 쌓고 이런 것이 일차적으로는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복을 누리는 겁니다. 주님의 전적 주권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복을 누리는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봅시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자, 우리가 아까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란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에게 전적으로 주어지는 선물로서 그분의 전적인 주권의 발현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다 했다면, 방금 읽은 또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본문은 이것이 예수님 안에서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셔서 이 복을 누리게 하셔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으신다. 저는 성경에서 이것만큼 매력적이고 탁월한 성구를 찾지 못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이미 안치운 자로서 우리는 오늘도 세상을 삽니다. 이만큼 구원의 확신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전도가 되어지는 건 역시 예수 안에서 우리가 자비를 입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예수님 빼면 아무것도 없어요. 어떤 선물도 예수님 밖에서는 얻을 수 없어요. 구속에 있어서 말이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은혜는 바로 예수님 안에서 드러난 것이죠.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난 것이죠.
그러므로 전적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이 예수님과의 연합이라는 복을 누려요. 택자들은 실제적으로 그리고 불가분 그리스도와 연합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을 봅시다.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예수님과의 연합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예수님과 연합한 자는 한 영이다, 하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연합을 한 영, 영적인 것으로 설명했죠. 한 몸이라고 안 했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크지만 눈에 보이지 않으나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 많고요. 그리스도의 연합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눈에 보이는 것 이상으로 실체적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봅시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이 영생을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차원에서 설명하십니다. 예수님과 택자들이 연합되어 있어서 영생을 뺏을 수 없는 것처럼 어느 누구도 나를 그들에게서 떼어낼 수 없다. 이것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것이다. 영생이 그러하고 그리스도의 연합이 그러하다. 물질적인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 그리스도의 연합은 영원합니다. 영속적입니다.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면 영구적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볼 수 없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실재하지 않는다, 이런 어리석은 결론을 내리면 안 돼요. 그리스도의 연합은 뭐 종이 쪼가리 하나 주지도 않고 이거 뭘 믿으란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계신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약속하시고 피로 인치신 것이기 때문에 결코 취소되지 않는 영구한 실제적인 것이에요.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연합이란 복된 교리, 세월 지나갈수록 이거만큼 복된 교훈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그분이 우리와 연합하신다니, 이런 복이 어디 있어요? 우리와 하나가 되려 하신다니, 이것만큼 가슴 설레는 교훈이 어디 있냐고요. 그리스도의 연합이 없으면 칭의도 없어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성도께서는 예수 안에서 우리를 죄를 하나도 안 지은 자로 봐주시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죄를 하나도 안 지은 자로 볼 뿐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를 우리 것으로 여겨주세요. 그리스도의 연합은 놀라운 은혜예요.
그리스도는 택자들의 머리요 또 남편이 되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봅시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성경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이 복된 교훈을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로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 땅에서의 비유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가르치는데, 첫 번째는 이 결혼, 두 번째는 이제 몸에 대한 것입니다. 방금 읽었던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다. 여기서 이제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된다는 것이 어떤 우월하고 열등한 그런 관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둘이 동등하고 서로 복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질서상 남편을 머리로 두셔서 가정을 질서 있게 화평 중에 다스리게 하십니다. 머리라고 군림할 수 없어요. 머리와 몸이 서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서로를 섬겨야 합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아내의 머리 된다는 이 교훈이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에도 그대로 성립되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그분의 몸과 지체가 되어서 교회는 주님의 뜻을 받들고 주님으로부터 모든 지시를 받고 모든 통치를 받고 모든 공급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랑 되신다는 표현은 일차적으로는 공동체적인 개념이에요. 모든 보편교회가, 무형교회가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해도 되지만 우리는 성경의 일차적 적용 대상이 교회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공동체적으로 거룩을 추구해야 되겠습니다. 공동체적으로 우리가 신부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겠습니다. 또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도 봅시다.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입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과의 연합이라는 교훈을 설명하기 위해 또 몸이라는 비유를 듭니다. 몸. 몸이 하나 되어 있는 것이죠. 머리와 지체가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남편과 아내가 서로 하나인 것처럼 몸도 그렇게 서로 붙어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와 유기적으로 뗄 수 없이 불가분하게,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 이상으로 실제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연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택자들의 머리가 되시고 택자들의 남편이 되십니다. 이 세상에서는 서로 헤어지고 나뉘어지는 부부가 있으나 예수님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하셨기 때문에 교회와 예수님과의 혼인관계는 영속적이에요. 예수님 당시에는 신랑과 신부가 결혼을 약속하면 이미 혼인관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 잔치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 사이 합방하지 않았어도 이미 법적으로 부부입니다. 요셉이 마리아가 임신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파혼, 이혼하고자 했다 이런 뜻이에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제 놀라운 이 결혼의 절정은 마지막 날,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 세상의 끝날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온 만물이 하객으로서 축복하고 축하할 것입니다. 함께 기쁨을 나눌 것입니다. 택자들은 그들의 유효적 소명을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됩니다. 자, 이 연합이 어떻게 발현되는가? 유효적 소명을 통해서. 에베소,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을 봅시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여기서 정말 놀라운 설명이 나오죠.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복을 누리려면 우리가 처음 봤던 것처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해야 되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이 유효적 소명이에요. 이 유효적 소명은 절대 거부할 수 없는 거죠. 반드시 열매 맺는 것이죠. 택자들은 반드시 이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부르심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그리스도 중심적인 설교를 통해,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전도를 통해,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모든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택자들을 불러내세요.
말씀을 사용하시는 성령님은 이렇게 유효적 소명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보세요. 너희를 부르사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하시는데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나 보세요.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신다. 유효적 소명은 이런 놀라운 복을 일으키게 돼요. 여러분, 복음 안에서 자라나는 지체들을 보세요. 믿음이 굳건해집니다. 점점 온전해지는 게 보여요. 강해집니다. 터가 견고하게 되어서 굳건히 서 있는 걸 봐요. 우리 주일에 이제 모였을 때 여러분들 그러시잖아요. 청소년들 쑥쑥 자라는 거 보면서 야, 너 어떻게 이렇게 크니? 그러죠. 그리스도의 연합에 들어간 성도가 자라는 것도 그와 같아요. 쑥쑥 자라요, 처음에. 그리고 장년들은 더 이상 키가 자라는 것 같지 않지만 든든하게 안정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와의 연합 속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은 그렇게 결과를, 열매를 맺습니다. 어떻게 해요? 친히 부르시는 이 유효적 소명 까닭에 거부할 수 없이 자라가게 되어 있어요. 저항할 수 없는 그 은혜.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을 봅시다. 너희를 불러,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미쁘시도다. 자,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게 어떻게 발현된다고요? 유효적 소명으로, 소명은 부른다는 거죠. 주님이 불러내세요. 예수님이 이것을 목자와 양의 비유로 드시잖아요. 목자는 양이 누군지 다 압니다. 양의 이름을 다 정해서 누구야? 그러면 그 양이 오죠. 그렇게 아신다는 거예요. 그때가 언젠지 모르지만 주님은 택자들을 유효적 소명으로 아무개야 불러서 믿음과 회개로 반응하게 하십니다. 내가 믿었다 하지만 사실 주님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신비해요. 몇 날 몇 시에 어떤 친구를 통해 어느 어느 교회에 가게 되어서 믿게 됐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 쪽 입장이라면 하나님의 입장, 영혼의 관점은 뭡니까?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그 뜻이 그리스도 안에서 발현되어 그리스도께서 친히 유효적 소명으로 그 사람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어 교회에 가입하게 하고 믿음과 회개로 믿음을 드러내게 하고 신앙 고백하게 하는 그런 것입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미쁘시도다. 우리 다시 한번 질문과 답을 볼까요?
택하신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됨은 무엇입니까? 택하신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됨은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인데, 은혜의 사역. 이로써 그들은 영적으로나 신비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나 영적으로나 신비하게, 그러나 참되고도 나뉠 수 없이, 참되고도 나뉠 수 없이 그들의 머리와 남편이신 그리스도에게 결합됩니다. 이 결합은 그들이 효력 있는 부르심에서 이루어집니다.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는 탁월한 설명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믿는 가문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게 아닙니다. 창세전에 택하신 주님의 계획이 있어요. 내가 믿노라 결단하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과 그분의 순종이 있어요. 내가 신앙 고백을 했노라 라고 공언하기 전에 그분이 승천하시고 보내주신 성령님이 계셔요. 그러면 효력 있는 부르심이 내게 나타난 것을 나의 공로로 돌릴 게 아니에요. 삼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실패 없이. 주님이 실패 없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전도가 공허한 매, 메아리처럼 될 때도 우리 낙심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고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이 일을 이루실 거거든요. 이 사람에게 복음 전했는데 여기서 열매 맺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므로 너무 실적주의에 빠지지 마시고 오늘도 우리를 전도자로 사용하시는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해서 한 영혼 한 영혼 섬기며 주의 복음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편 되신 그리스도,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분과 연합하여 마음껏 교제하는 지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